할렐루야. 오늘 하루를 주님께 드립니다. 사도신경으로 나의 신앙을 고백함으로 금일 첫 예배 시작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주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 드릴 때에 마음을 다하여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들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마태복음 23장 23절에서 28절입니다. 율법학자들과 바리새파 사람들아, 위선자들아, 너희에게 화가 있다. 너희는 박하와 회향과 근채의 십일조는 드리면서 정의와 자비와 신의와 같은 율법의 더 중요한 요소들은 버렸다. 그것들도 소홀히 하지 않아야 했지만 이것들도 마땅히 행해야 했다. 눈먼 인도자들아, 너희는 하루살이는 걸러내면서 낙타는 삼키는구나.
율법학자들과 바리새파 사람들아, 위선자들아, 너희에게 화가 있다. 너희는 잔과 접시의 겉은 깨끗이 하지만 그 안은 탐욕과 방종으로 가득 채우기 때문이다. 눈먼 바리새파 사람들아, 먼저 잔 안을 깨끗이 하여라. 그리하면 그 겉도 깨끗하게 될 것이다. 율법학자들과 바리새파 사람들아, 위선자들아, 너희에게 화가 있다. 너희는 회칠한 무덤과 같기 때문이다. 그것은 겉으로는 아름답게 보이지만 그 안에는 죽은 사람의 뼈와 온갖 더러운 것이 가득하다. 이와 같이 너희도 겉으로는 사람에게 의롭게 보이지만 속에는 위선과 불법이 가득하다. 우리는 지난 시간 예수님께서 너희에게 화가 있을 것이다. 화 있을진저 끝장이다. 라는 뜻을 지닌 위협적인 감탄사로 율법학자들과 바리새파 사람들을 문책하시는 장면을 보았습니다. 주님의 문책은 계속됩니다. 바리새파들이 그들이 율법 준수에 열심을 내는 것처럼 보이지만 더 중요한 것, 그 정신을 잃고 있는 것에 대해 지적하십니다. 이는 위선자라는 말에서도 드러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실례로 겉으로 드러나는 십일조는 드리면서 정의와 자비와 신의, 믿음 같은 율법의 핵심, 더 중요한 요소들, 그 중심을 소홀히 하고 행하지 않은 것에 대한 문책입니다. 이러한 이들의 태도는 인도자로서, 종교 지도자로서 매우 심각한 문제입니다. 그래서 하루살이같이 작은 것을 피하려 하지만 결국 당시에는 가장 큰 짐승처럼 여겨졌던 낙타를 삼키는 우를 범하고 있는 것임을 지적하십니다. 결국 겉만, 행실만 번지르르 하고 그 안은 탐욕과 방종, 욕심과 방임으로 가득 차버린 더러운 상태라는 것을 직시해야 합니다.
따라서 이들은 안, 그들의 속, 그 중심을 깨끗이 하는 것을 우선순위로 삼아야 합니다. 그리하면 그 겉도 깨끗하게 될 것입니다. 그렇지 않고서는 그들은 그저 회칠한 무덤에 불과합니다. 겉은 좋아 보여도 결국 그 안에는 죽은 사람의 뼈와 부패한 것들이 가득합니다. 이와 같이 너희도 겉으로는 사람에게 의롭게 보이지만 속에는 위선과 불법이 가득하다. 그들의 속은 죽어 있고 부패한 것들이 가득합니다. 주님은 이렇게 내면을 보십니다. 그래서 계속적으로 그들에게 위선자라고 겉과 속이 다르다고 지적하시는 것입니다. 주님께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산에서 무리를 가르치신 주님은 팔복을 말씀하셨습니다. 복이 있다. 그 말씀 안에는 그들의 중심이 어때야 함을 말씀하셨고 그런 사람이 하나님 나라를 누리게 된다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종교 지도자들에게 율법을 가르치고 그 길을 인도하고 모범이 되어야 할 그들에게 화가 있을 것이라 말씀하십니다. 아버지, 그리스도인이라는 명찰을 달고 있는 우리가 위선자가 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함께 하심으로 겉으로도 드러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속에 더러운 것을 제하여 주시고 정직한 마음을 주시옵소서. 이를 구하고 이를 위해 말씀 앞에 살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